페이스북의 야심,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한번 불을 붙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디엠이 자초됐던 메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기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암호화폐 결제 시장에 본격 진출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웹3 시대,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메타가 암호화폐 기반 결제 시스템 도입을 다시 한번 추진합니다. 과거 디엠이라는 이름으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했는데요. 규제 당국의 강한 반발로 인해 2022년 결국 프로젝트를 접은 바 있었죠. 그러나 최근 도널드 트럼프의 재집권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친암호화폐 정책에 힘입어 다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디엠과 달리 자체 개발이 아닌 테더와 서클 등 주요 스테이블 코인을 동시에 지원하는 멀티토큰 방식을 추진 중이죠. 메타는 특히 인스타그램 등 자사 플랫폼 내에서 글로벌 크리에이터에 대한 소액 보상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국가별 수수료 체계, 송금 제한 등으로 인해 창작자 보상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면 저렴한 수수료로 실시간 지급이 가능해집니다. 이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인물은 지난 1월 메타에 합류한 진저베이커 부사장입니다. 핀테크와 암호화폐 분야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메타의 웹3화를 진두지휘하고 있는 핵심 인물인데요. 한 암호화폐 기업 임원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전 세계 창작자들이 100달러 이하의 소액을 쉽게 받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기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메타의 암호화폐 재진입 결과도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